이번 영상에서는 박창근님이 출연했던 뮤지컬 공연을 단독 입수했는데요. 연기면 연기, 노래면 노래, 기타 연주면 기타 연주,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박창근님의 모습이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박창근님의 멋진 뮤지컬 공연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.
노래하는 박창근입니다. TV 매체를 통해서 잘은 볼 수 없는 가수이기도 하지만 뭐 음반, 음원으로서 내지는 공연장에서 나름 매일매일 꾸준히 여러분들 만나 뵙고 죽지 않고 여러분들 찾아뵙고 만나고 있는 박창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마치 김광석이 다시 살아 돌아온 것 같다는 입소문을 불러온 뮤지컬 주인공이 바로 포크 가수 박창근이다.
때려쳐. 때려쳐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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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쳐.
사랑이 아니었으면 너무 아픈 사랑은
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. 그러나 그때 모두 귀 기울일 때, 기울일 때 나였어. 아니겠나 나의 노래는 노래는 멀리 멀리 날아가리.